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오늘은 칠십 리세마라를 위한 저스펙의 현실적인 루트와 향후 준비해야 될 노력에 대해서 언급드릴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전 알바하임 두 번째 보스를 버그를 이용해서 잡았는데요. 설명은 후반부에 할 수 있도록 하고 잡은 기준으로 해서 현재 바드는 보시는 것처럼 육십삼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스바르트 격파 후 부캐 육성으로 거의 건드리지는 못했지만 지하감옥 칠 층은 꾸준히 돌려서 스바르트 후 약 이 주 정도 평균적인 지하감옥 공허의 유적을 돌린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캐릭은 스나이퍼인데 스바르트 후 지하감옥 여덟 시간 외에 별도의 던전은 돌리지 않은 순수 시나리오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나이퍼를 언급드린 이유는 시나리오만으로 육십사 레벨을 도달하기 위해서는 오 다시 구 장에 만나는 알바하임 세 번째 보스인 모네가름을 클리어해야 한다는 것이며, 또 칠십 리세를 위해서 모네가름을 반드시 클리어해야 하는 이유는 오 다시 구 장부터 다음 보스인 팔 다시 팔 장까지 일반 몹 챕터가 무려 세 개인데 막대한 경험치를 얻기 때문에 칠십 리세의 핵심은 모네가름이라고 봐야겠습니다. 또 육십사 레벨 달성이 중요한 이유는 공허의 유적 오 단계부터 경험치를 사 단계 기준 약 이 점 오 배 이상 가능해서 빠른 레벨을 이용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모네가름 처치 후 순수 팔 다시 팔 장까지 얼마나 경험치를 얻어내는지 모레까지 테스트해볼 예정이고요. 관련 내용도 추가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바드인데요. 모네가름을 시도해보겠지만 일반적으로 전투력 삼만 전후가 적정 클리어 상황이라고 한다면 영웅만 있는 바드는 현재 오천이 부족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본캐릭보다 부캐릭이 스킬, 각인, 룬 등에서 스펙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므로 리세마라를 위해서는 부캐릭의 저스펙까지 고려한 루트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고민해보고 해봤지만 결국 또 뻔한 얘기지만 혜안이 될 수밖에 없는 선 던전, 선 레벨업 후 시나리오를 채택하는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우선 일 번 레벨업 방법인데요. 우선 육십사 레벨 이후 공허의 유적 오 단계 기준 시간당 약 사에서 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가져갈 것으로 추측이 되고 주 칠 일 기준 약 삼십 퍼센트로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지하감옥 칠 층 이 인 파티 기준으로 하면 시간당 육십사 레벨에 약 십 퍼센트 내외의 경험치를 가져가게 되는데요. 파티 사냥 여부와 개인 여건 등을 고려해 공허의 유적과 동일한 경험치를 가져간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주 칠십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모네가름 이후 시나리오로 약 이 정도의 레벨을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육십팔 레벨까지 걸리는 총 시간은 오 주 반 정도가 되겠습니다. 캐릭 삭제 최대 페널티 기간이 삼십 일임을 고려하면 칠십육 성까지 최대 사십 일을 가정, 얼추 기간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스펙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두라스로르부터는 컨트롤도 물론 중요하지만 피지컬 측면에서 보스 파괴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스나이퍼 영상은 모바일로 진행해서 찍지는 못했는데요. 일단 우선적으로 두라스로르의 경우 깡딜이 매우 아프므로 방어력 수집도 상당 부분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버그이기는 하지만 파괴법을 알려드리면 보스 정면에서 왼쪽으로 돌면서 보스를 유인한 뒤에 왼쪽 큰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 쪽으로 유인하고 벽 쪽에 붙어서 두라스로르가 최대한 벽 쪽에 붙도록 해줄 겁니다. 이어서 바로 옆벽에 올라타서 횡으로 이동해 줄 거고요. 이동하다가 모서리에 걸치게 되면 이렇게요. 이렇게 걸치면 보스가 벽에 걸쳐서 초기화는 되지 않고 바라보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평탄한 지역에 이동해서 딜하고 빠지고 딜하고 빠지고 하는 식으로 해서 회복 시간을 벌면서 딜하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어느정도 방어력이 갖춰진 상태에서 가능하고 현재 저스펙으로서 가장 유용한 딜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아예 버그를 이용해서 깨는 방법도 있는데요. 아까와 같이 큰 나무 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벽에 붙어주고요.
보스를 최대한 벽 쪽에 붙이도록 딜하면서 우측 방향으로 살짝살짝 유도해 줄 겁니다. 이렇게 딜하다가 최대한 보스가 붙었을 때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들어간 지형으로 이동해 줄 건데요. 빨간색 네모 박스를 잘 봐주시고요. 이렇게 이동하면 보스는 때리지 못하고 저는 공격할 수 있어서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어차피 조만간 막힐 것 같은 루트이긴 한데요. 일단은 가져와 봤고요. 사실 두라스로르는 깨든 안 깨든 모네가름까지의 레벨 상승폭이 일 레벨이 채 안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네가름을 미는 스펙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버그가 막혀 못 밀었다 하더라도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라스로르를 무난하게 미는 스펙은 보시는 바와 같겠고요. 특히 하단부 공격력 레벨과 방어력 레벨은 공격력, 방어력의 상승량에 따라 비례적으로 증가해서 이 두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해 보이겠습니다. 바드랑 차이가 많이 있죠? 공격 속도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요. 스나이퍼 기준 모자란 부분은 수집을 통해서 가급적 맞춰줄 겁니다. 우선 공격력을 강화시키는 대표 수집은 송곳니단과 칠 마력 세트입니다. 이 두 가지는 알바임 이후 필수적으로 맞춰줘야 할 스펙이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준비할 거고요. 제가 특히 주목하고 있는 것은 공격 속도입니다. 영웅 아바타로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전설의 공격 속도를 어느정도 보강하기 위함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칠 발키리 무기 세트가 있습니다. 다음 방어력으로 대표적인 것은 거인 세트인데요. 총 방어력 십이를 가져와서 레벨로 따지면 플러스 육 레벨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것 또한 영웅 아바타 상태에서는 반드시 채용해야 할 대상입니다. 아무래도 역시 다이아는 계속 필요하겠죠. 어, 초중반 다이아 파밍 루트에 대해서는 기존 영상 링크 걸어드리니 참고하시면 되겠고, 현재가 가장 힘든 시기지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비 스펙업으로는 이벤트로 준 영웅무기 도안으로 육 영웅무기를 맞춰줄 건데요. 혹시 못 얻으셨다 하더라도 어차피 재료를 구하기 위해 마을 의뢰는 지속적으로 해줘야 하므로 마을 의뢰와 훈장을 통해서 얻으시면 되겠고요. 방어구 중 명중을 담당하고 있는 투구와 목걸이는 가급적 고강화를 챙겨줄 수 있도록 스펙업을 병행하면 되겠습니다. 결국엔 다 돈이네요. 오늘은 칠십 리세 관련 현실적인 leveling 작업 및 들어가는 시간과 요구되는 스펙, 맞춰야 할 수집템 등을 둘러봤는데요. 모레쯤에 모네가름 이후 leveling 작업 내용과 좀 더 다듬은 칠십 리세 방법에 대해서 공유드릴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무끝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최신화된 육성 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